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힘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힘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힘을 나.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아래 홀로 울던 맘. 2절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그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대로 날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 마지막으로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2019년 첫 예배입니다. 한 해를 주님께 올려드리시고 한 해의 출발이 좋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주의 은혜가 한 해에 우리를 공급하시고 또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은혜만 붙들고 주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로만 서는 한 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2019년의 첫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왔습니다. 한 해에 하나님 우리의 상황들이 출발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출발의 상황들이 하나님 아버지 바쁘고 또 분주하며 또 여의치 않은 하나님 삶의 형편들이 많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오늘 예배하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은혜로 출발하고 은혜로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베푸신 사랑과 은혜를 하나님 오늘도 의지하면서 나는 자격이 없고 나는 부족하며 또 하나님 우리의 형편들이 하나님 아버지 내세울 것이 많지 않으나 오늘도 하나님 변함없이 붙드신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풀리지 않은 문제가 있고 또 2018년의 문제들을 2019년에도 끌고 가야 하는 문제들이 참 많이 우리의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설 줄 믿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과 아이디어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풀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오늘도 한 해 동안 기대하는 것은 새로운 사람도 아니요 새로운 물질도 아니요 새로운 진학도 아니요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임을 하나님 아버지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들을 일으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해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은혜만 붙들고 서는 제 가정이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는 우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필요한 것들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재물도 있고 또 하나님 새로운 만남도 있고 하나님 풀어가야 될 문제들이 참 많이 있지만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 온전히 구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만이 오늘도 내 삶을 다시 일으키고 주의 용서와 주의 긍휼만이 오늘도 내 삶을 새로 세울 수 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예배 가운데 다른 것을 구하는 마음들이 다 사라지고 오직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아낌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해에 하나님 많은 하나님 찌꺼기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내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모든 불순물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모든 욕망과 다른 하나님 집착하고 있는 계획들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한 해가 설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의 은혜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을 덮는 것일 뿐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정에 또 우리의 직장에 나의 사업장에 함께해 주시고 은혜로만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님의 힘을 나는 믿네. 우리 더 원합니다. 우리 제이워십 찬양인데 꽃들도 만들었던 일본에서 큰 부흥을 일으키고 있는 찬양입니다. 더 원합니다. 함께 1월 새 찬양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저와 지웅 형제가 먼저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다 같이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다시 한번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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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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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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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새해 마음을 담아서 고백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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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하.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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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넘쳐나네, 넘쳐나네. 간절한 마음 가지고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마지막으로 우리 마음 다해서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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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새해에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으나 주와 친밀해지며 주와 동행하는 것이 내 삶의 기쁨 되게 해달라고, 주님께서 주시는 하늘로부터 오는 충만함이 내 삶의 한 해를 채워달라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간절히 주님을 바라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많은 하나님께 간구해야 될 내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물질도 필요하고 또 하나님 많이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삶을 살아갈수록 하나님 아버지 많은 것들을 채워갈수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끊어지지 않는 갈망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주를 바라는 것이고 주께서 나를 이끌어 주시는 것 외에는 우리의 삶에 참된 갈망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설 수 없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주여 우리의 삶에 주의 은혜로 주께서 채워주시는 하나님으로 나의 인생을 채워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기를 원하고 또 주를 사랑하는 마음, 또 주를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 주와 동행하기를 사모하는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세상에 다른 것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 많이 있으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주께서 내 마음을 채워주시고 내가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옵소서. 하나님을 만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땅의 그 어떤 것으로도 내 인생의 기쁨과 만족을 채울 수 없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내 안에 갈망을 일으켜 주시고 또 하나님 주를 사모하고 또 주와 동행하는 하나님 기쁨과 평안을 하나님 온전한 권세를 누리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헛된 것들을 탐하지 아니하고 예배 가운데 주님께 이끌림 받는 하나님 귀한 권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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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의 첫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하나님, 다른 것을 바라기 이전에 내 인생의 올 한 해도 하나님 다른 것들을 통해서 내 인생이 견고히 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의 은혜만이 내 삶에 흘러야 하고 오직 주의 은혜만이 우리의 내 삶에 공급될 때에 내 삶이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다른 욕망과 해야 될 것들 다 내려놓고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섰사오니 주의 은혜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삶과 가정과 질병과 사업과 모든 진학의 문제 속에 하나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이전에 주 앞에 은혜를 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낮춰주시고 겸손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 바랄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돈도 필요하고 만남도 필요하며 새로운 사업지도 필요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를 더 원합니다. 오늘 주를 바라는 갈망이 내 안에서 회복되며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 예배 시간 다른 것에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요 주께서 나를 주께로 가까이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주 안에서 만족을 누리며 그 내가 찾던 갈망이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음성을 들으며 해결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잘못했던, 잘못 행동하며 생각하며 사고했던 우리의 모든 자기 의들을 버려지고 태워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예수의 피로 씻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정결케 되며 회복되며 살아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조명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들을 귀를 열어주시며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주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영이 깨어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